<laughs> 아, 리카 비 맞는다. <laughs> 리카 안녕. 고생이 많다, 우리 리카가. <laughs> 아, 이거 뭐 사지?
씨앗.
아, 근데 얘도 너무 귀여워.
너 지금 열쇠고리만 있지?
어. 얘도 너무.
앉혀서 볼 거면 이거고.
나 빅토 있어서 빅토랑 이거랑.
근데 가지고 놀면서 베고 그럴 거면 쿠션이 좋지.
얘가 실용성이 있긴 한데.
실용성은 끝내줘. 나 이거 있으면 베개로 써도 돼.
뭐 사지? 팀스토어 가면 구매할 수 있다고.
네.
그런 거 그냥 제일 인기 많은 거.
목소리 상태가 왜 그래?
어제 훈련장 가가지고.
어제 이미 질렀어.
아, 큰일 났네. 오늘 혹시나 못 만날 때를 대비해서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은 진짜 내일이 일요일이다 생각하고 미친 듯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미친 듯이. 좋습니다. 오늘의 그 각오 보여주세요.
예.
나중에 봐요.
오늘은 제가 좀 이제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이야기기는 한데 생각을 한 게 있어요. 제가 보통은 이제 그 경기 영상 촬영을 할 때 그 미러리스 카메라로 그 줌을 땡겨가지고 경기를 찍는데 오늘은 그걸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유는 제가 그걸 촬영을 하면은 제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응원을 잘 못해요. 카메라가 흔들리기 때문에 뭐 뛰지도 못하고 제 목소리가 너무 오디오로 들어가기 때문에 노래도 많이 못 불러요. 응원가도 많이 못 불러요. 근데 오늘은 되게 중요한 경기잖아요. 그리고 좀 응원 소리가 이럴 때 되게 크고 그래야 선수들이 많이 힘을 받을 텐데 오늘은 응원에 좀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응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오늘 각오 한번 말씀해주세요.
오늘 분명 국비를 잡고 저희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분명히 진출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함께 가 힘든 세상이 와도 저 멀리 그댈 볼 수 없는 곳이라도 너에게 맹세해 끝까지 대구의 사랑으로 남겠다고. Vamos 대구 나의 사랑.
Vamos 대구 함께 가! Vamos 대구 나의 사랑! 어디라도 함께 가! 힘든 세상이 와도 Vamos 대구 나의 사랑! Vamos 대구 함께 가!
경매합니다, 경매.
제 건데요.
나 1,000원.
경매. 웃었어요.
고단세 떨어졌네.
나 지금 무슨 뭐 시베리아 뭐 이런 데서 무슨 그거 같아. 베어그릴스 같아 얼굴이. 지금 화면 봐봐. 나 진짜 대박이야.
어떻게 귤 하나 사줄까?
FC 서울은 훌륭한 단백질원이죠. 오늘 잡아 먹읍시다.
빨리 라이브 유튜버 빨리 와봐요. 인터뷰하고.
안녕하세요.
내 방송에 출연하면 해줘요 이제. 내 방송. <laughs> 그냥 올 시즌 우리 대구FC 선수들과 코치스태프 너무 열심히 해주셨으니까 감사하는 마음을 한번 영상으로 한번 얘기하고. 화질 좋다. 핸드폰 바꾼 모양이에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방하나님 최고!
고맙습니다.
지금 저희의 몰골입니다. 네, 축구를 보러 가는 사람의 그 몰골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거 하고 1월달에 갑시다! 1월달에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까? 네! 아침 가자 대구! 아침 가자 대구!
홈경기 심판진 소개가 있겠습니다. 경기 감독관 김영현님, 심판평가관 홍창호님, 주심 박병진님, 선수단 장씨 모두 잘 일어나셔서 우리 공간을 높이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올려 올려 올려!
새로운 역사와
올려 올려!
전상이요 승리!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5, 4, 진심을 담아서 함께 외치겠습니다. 쿠쿠골! 쿠쿠골!
정선 무릎 맞았다. 잘했다. 잘했다, 내 새끼.
이제 지금 우리의 몰골이 상상이 되는데
아, 찍고 있는 거야?
아주 불쌍해.
완전 거지꼴이겠지. 지나가다가 한 500원 던져주고 싶겠다.
아, 뭔데?
후반전 추가 시간 4분 주어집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한 선수들을 위해서 많은 박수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잘했어!
선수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체력 경기!
선수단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차렷 선수단 경례.
나온지 모르겠는데 뭐 오늘 경기는 뭐 아쉽게 무승부가 돼가지고 아챔은 못 나가게 됐는데요. 뭐 그래도 어쨌든 뭐 우리 선수도 잘했고 이번 시즌에 되게 좋은 성적 거둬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오늘 비가 지금도 너무 많이 와요. 비가 지금도 너무 많이 오고. 어? <laughs> 안녕하세요. 뭐 하여튼 오늘 진짜 비 오고 그러는데 우리 선수분 수고 많았고요. 내년 시즌에 좀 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진짜 고생 많으셨고 정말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행복하게 해주셔서 내년에도 행복하게 우리 대구FC 팬분들 행복하게 부탁드립니다.
예! 행복하게 만나요.
고생하셨어요.
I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